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전동 손수레 만들기 뭐 제작 뭐 과제 이런 거 모다로 뭐 만들 수 있는 거 전동 손수레 만드는 키트입니다. 일단은 이 전동 손수레를 만드는 키트고 바퀴가 이렇게 있어요. 기어드 바퀴고요. 이게 졸라 빠른 것도 있고 졸라 느린 것도 있기 때문에 잘못 선정하면 스쿠터 바퀴가 들어가서 미친듯이 빠릅니다. 그래서 천천히 가는 걸 선정을 해야 되고요. 일단 브레이크하고 크루즈인데 누르면 이제 브레이크가 되는 거고, 브레이크가 그렇게 강하지 않습니다. 그냥 손으로 잡아 당겨서 자기가 끌어당겨야 돼요. 스로틀은 일단은 전원 켜고 당기고 이러면 속도 조절을 여기 이렇게 돼가지고 설치를 할 수 있다. 당기면 얘가 그냥 굴러가는 겁니다. 브레이크 뭐 디스크는 없고요. 그러면 얘가 약간 넓은 게 있고요, 좁은 게 있어요. 약간 그냥 보편적입니다. 그래서 이런 손수레에다가 얘를 잘라버리고 이렇게 홀더를 달아가지고 얘를 이제 파이프를 벗혀가지고 넣을 수도 있다. 뭐 그런 느낌으로 쓰시면 되는 거고. 아, 반대편에 브레이크가 달려있는, 드럼 브레이크가 달려있네. 이게 근데 고정시키기가 어려워요. 얘는 이제 피벗점이 필요해요. 피벗점이 뭐냐면 한 곳을 고정을 시켜야 얘가 이제 케이블을 잡아당겼을 때 안에 있는 드럼 패딩이 확장하면서 하는 건데, 그래서 고정을 좀 잘 시켜야 되는데 불필요하면 그냥 빼버리시면 됩니다. 그냥 모터 홀 센서 있고요. 뭐 전동 손수레 구루마 만들기에 필요하신 모다 실험 제작 연구 과제 실습 뭐 만들기 제작 키트 뭐 이래갖고 이거 무선으로 한 4개까지 또 돌릴 수 있어요. 제가 이제 세팅하면. 자, 일단은 365, 지름이 365고요. 일단 바퀴가 폭이 좀 있네요. 130, 190, 130이네요. 폭이 130. 예, 좀 넓은 편입니다. 100 넘어가면, 90 넘어가면 좀 넓다 보는데 130 좀 넓은 편입니다. 그다음 그렇고 요거는 이제 디스크 홀더, 디스크 쪽에 이제 하는 건데 크게 무시하시면 되고요. 일단 축은 M10짜리에다가 10파이는 14짜리인데 요 단 thread는 12입니다. 예, 깎아놨다 이 말입니다. 이렇게 턱발이 걸릴 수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 이제 이렇게 이제 파놓은 거는 이제 기어 같은 거 스베로 도는 그 freewheel 같은 거 달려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놨는 겁니다. 자, 일단 tubeless고요. 나일론 tubeless고, 모다 홀 센서 있고요. 모다선 있고요. 모다 두 개 사서 이렇게 구성하시면 됩니다. 일단은 전진 후진 되고요. 수레로 만들어 쓸 수 있습니다. 26, 4V, 36, 48V. 출력이 350W네요. 출력이 조금 약합니다. 일단 100에서 150km 정도 보시면 됩니다. 최대 속도 15km. 속도가 좀 빠르네요. 짜증나게 속도가 좀 빠르네요. 제가 어째 무게가 근데 실리면 그렇게 안 빠릅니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배선은 이렇게 다 나와 있네요. 선이 이렇게 나중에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면 제가 이제 테스트해서 댁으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하나하나 전기를 물려서 테스트해서 이제 보내드릴 거. 전자 브레이크는 버튼을 누르면 일단 전자식으로 제동이 조금 걸리는 타입인데 별 필요 없습니다. 이게 500이나 1000W 정도 돼야지. 3번 스로틀까지 다 포함되는 거 빠르게 그런데 디스크 카바, 요거 이 브레이크가 이게 디스크 타입이냐 아니면 이 드럼 타입이냐인데 요거 좀 설치하기 번거로워요. 그래서 디스크 타입 하시면 돼요. 아니면 그냥 no disc 타입으로 누르면 그냥 전자식으로 조금 쓰는 거 어떻게 하시면 돼요. 그냥 전자 브레이크 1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전동 구루마 만들기, 전동 손수레 만들기로 다른 국내 재고도 있어요. 재고도 있는데 얘는 이제 실험 제작 연구 만들기 키트 하실 분들, 도면이 필요하신 분들, 갖고 가서 와꾸 잡아서 가지고 노실 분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여기 당진에 와서 테스트해서 매뉴얼 만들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번 하시면 제일 적당할 것 같습니다. 당진아재였습니다.